사진 출처, 경기도 제공, 경기도 야외도서관 독서문화 페스타의 핵심 행사인 책 읽는 경기평화광장은 9월 20일부터 10월 26일까지 매주 금, 토, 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열린다. 빈백과 캠핑의자 특수제작 책장 등으로 꾸며진 이색적인 야외 도서관 공간에서 도민들은 편안한 독서의 시간을 보낼 수 있다. 9월 21일부터 10월 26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는 시군 대표 예술단체와 클래식 국악연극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선보여진다. 총 18개 팀이 참여하는 이 공연은 도민들에게 풍성한 문화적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. 9월 21일부터 9월 29일까지 매주 토, 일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열리는 도민마켓은 경기 북부 소상공인 및 청년기업의 물품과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부스가 마련되며 도민 중고물품 벼룩시장도 함께 운영된다. 또한 마술과 퍼포먼스 등 흥미로운 공연도 준비되어 있어 방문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것으로 보인다. 9월 28일은 책 읽는 경기평화광장 문화예술공연 도민마켓이 동시에 진행되는 특별한 날이다. 이날에는 애니메이션 동화 낭독 독서 골든벨 목공 체험놀이 부스 등 다채로운 독서 체험 프로그램이 펼쳐질 예정이다. 경기도 야외 도서관 독서문화 페스타는 독서와 문화예술을 접목해 도민들에게 풍부한 여가 경험을 제공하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. 도심 속에서 책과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이번 행사는 경기 북부의 새로운 문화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. 이번 경기도 야외 도서관 독서문화 페스타는 도민들에게 책과 문화를 통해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지역 경제와 예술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. 9월 28일의 특별 행사를 통해 도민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이며 경기평화광장은 앞으로 더욱 많은 이들이 찾는 문화 공간으로 거듭날 것이다.